지금 일본에 도착했고, 그러니까 오사카에 도착했고 하루카 타고 계속 이동하고 있어요. 이번 여행은 교토를 가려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교토를 가려면은 하루카를 타고 가는데, 그 전에 오늘 히메지성에 좀 가보려고 해요. 히메지성을 문명 5 때 불가사의로 계속 보다 보니까 친숙해서 한번 가보려고 하고, 그리고 오늘 저녁에 귀멸의 칼날 극장판을 볼 겁니다. 그거 보려고 사실 오는 거여서 그게 제일 목적이고, 예전에 교토 3월에 오사카 왔을 때 교토 당일치기를 했는데 조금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길게 한번 2박 3일 동안 교토를 좀 제대로 즐겨볼 생각입니다. 네. 일단은 배가 너무 고파서 빨리 밥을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저쪽 안에 보이는 게 히메지성인 것 같고, 히메지성 쪽으로 가면은 무슨 돈가스집 유명한 데가 있다고 해서 지금 거기로 걸어가고 있고, 더위는 오늘 한국이 시원해가지고 최근에 비가 많이 와서 시원해서 한국에 비하면은 좀 더운데 일본 날씨로 치면은 시원한 거래요. 일본 날씨로 치면 시원한 거라고 해서 일단 밥을 먹는 식당에 좀 가보고 다시 성 구경하는 걸 올려보겠습니다. 중간에 어떤 돈가스집에 들려서 밥을 먹고 왔는데 여기 진짜 맛있어요. 여기는 돈까츠 이노우에라는 곳인데 진짜 맛있습니다. 여기 히메지역에서 히메지성까지 가는 그 중간쯤에 있는데 지금 먹으면서 너무 만족해가지고 여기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게 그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등재된 다음에 세운 돌 같죠?
약간 오사카성 생각도 좀 나고, 이만한 사이즈는 아마 별로 없을 것 같은데, 아무튼 오늘은 여기를 보러 왔으니까 한번 둘러볼게요. 날씨가 꽤 괜찮아서 사진이 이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길은 저쪽으로 해서 가야 될 것 같죠? 가보겠습니다. 티켓은 히메지성만 가는 거는 이제 1000엔이고 코코엔까지 가는 거는 1050엔인데 코코엔까지 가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. 그래서 저기도 이쁘다고 들어서. <clears throat> 그리고 히메지성 티켓이 생각보다 비싸다고 느낄 수 있는데, 이게 내년 3월부터는 <laughs> 히메지 주민이 아니면은 22,500엔까지 올라간다고 들어서, 여러분들 그래도 티켓값 쌀 때 <laughs> 빨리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성이 되게 높아서 이게 올라가는 데만도 한참 걸리니까 이렇게 중간중간에 쉬는 자리를 또 마련을 해놨네. 이제 좀 올라온 것 같죠? 성은 이렇게 돼 있고, 아, 여기는 맨발로 돌아다니는 데네. 신기하네. 일단 신발 좀 벗겠습니다. 지금 신발을 벗었는데 맨발이어서 뭔가 좀 기분이 이상해. 6층까지 있네. 여기는 지하층이라고 하고, 여기는 이렇게 야구장 같은 것도 있고 히메지시 전체를 좀 둘러볼 수가 있네. 성에 가면은 꼭 이런 게 있더라고. 이렇게 옛날에 쓰던 무기랑 갑옷 같은 거를 전시해주는? 아니, 미야모토 무사시가 여기도 있네? 진짜 약간 미야모토 무사시는 일본에서 되게 좋아한다고 생각이 들어요. 2층에는 이런 갑옷 같은 게 전시돼 있고 실제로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. 지금 한 3층부터는 계속 올라가라고만 되어 있는 거 보니까 바로 천수각 맨 위층까지 가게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시내를 확 내려다볼 수 있는 경사가 이래가지고 되게 조심조심 내려가고 있어요. 그래서 좀 조심해야 할 것 같고, 보니까 복원을 한번 한 것 같아요. 이거는 약간 성 전역이랑 히메지 시를 다 보여주는 것 같고 이런 느낌으로 있었다. 히메지성을 본 느낌은 밖에서 봤을 땐 되게 웅장해서 멋있는데 이게 안을 직접 돌아보면은 생각보다 뭐가 없다? 그래도 어쨌든 이렇게 성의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뭔가 저번에 3월 말에 왔을 때는 그때 벚꽃 필 줄 알고 이제 오사카에 왔던 건데 다음에는 여기로 와볼까? 아직 일본 벚꽃을 제대로 못 봐서 한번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다음에 혹시라도 또 히메지에 오게 된다면은 그때는 한번 벚꽃을 볼 수 있는 그때 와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코코엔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고, 긴팔을 입고 다니는 분도 계시네요. 그래도 뭔가 되게 공원처럼 정원을 잘 꾸며놨네. 여름에 오니까 굉장히 괜찮은데요? 겨울에 왔으면은 이런 거 없었을 거 아니에요? 되게 평화로운 느낌이 <laughs> 많이 나서, 여기 좋은데? 이쪽에서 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, 개인적으로는 히메지성보다 여기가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히메지성은 뭔가 쫓기듯이 돌아다니는 느낌이 많아가지고 좀 허겁지겁 구경 바로 하고 인파에 약간 밀려가면서 했는데, 여기는 그냥 진짜 여유롭게 돌아다니면 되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물이 이렇게 흐르는데 이래서 흐르는 정원인, 이것 때문에 붙여진 이름인가 봐요. 이렇게 천 따라서 계속 물이 흐르기 때문에 흐르는 정원이라는 이름을 붙인 것 같고, 약간 물멍 때릴 수 있을 것 같은데. 네.
코코엔 크다고 들었는데 생각보다 막 그렇게 엄청 크다, 막 1시간 돌아다닐 만한 나 뭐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뭐 크기는 큰데 적당히 돌면은 되는 정도? 대나무 정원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대나무가 되게 많아요. 일단은 코코엔 정원은 여기까지 하고 도는 걸로 마무리하고, 히메지 성과 코코엔 구경을 마쳤습니다. 여름이다 보니까 걷는 게 좀 쉽진 않은데 일본 여름 다 덥다고 하니까 어느 정도 예상하고 온 정도여서 탈진하지 않게 계속 포카리나 그런 음료수 많이 마셔야 될 것 같고, 결국에는 미술관에 안 가고 그냥 빨리 교토로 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너무 힘들어가지고. 저녁에 또 일정이 있고 내일은 또 새벽에 아라시야마에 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 교토로 넘어가기로 했고, 교토에 왔고 저녁으로 오코노미야키를 먹었습니다. 교토역에 도착하자마자 갑자기 비가 엄청 쏟아져서 그래서 택시를 타고 갔고, 그래서 이제 뭐 하냐면 귀멸의 칼날 영화가 개봉하는 날이어서 그거 보려고 영화관에 갈 거예요. 예매는 저번 주에 했고, 이제 가서 발권을 해야 되는데 좀 걱정되긴 하는데 별일 없겠죠 뭐. 길을 건너기 전에 택시를 잡을까 했는데 여기 한번 건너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지금 다시 카메라를 켜고, 어쨌든 카모강을 건너는 거니까.
이런 식으로 강가 주변에 앉아서 이렇게 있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뭔가 느낌이 좋네요. 택시를 잡아서 가야 되니까 길 건너편으로 건너가서 영화관으로 가보겠습니다. 토호 시네마에서 귀멸의 칼날을 보고 이제 집에 가는 길인데, 아까 좀 급하게 들어가서 이제 극장 구경도 좀 하고 그럴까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바로 이 영화관 안으로 들어갔는데 광고를 30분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구경 좀 더 하다 들어갈 걸이라는 생각을 했고, 영화는 좋았습니다. 역시 유포터블이 대단하다 라는 걸 또 한 번 느꼈고, 이제 들어가서 내일 새벽에 아라시야마에 가야 되기 때문에 일찍 들어가서 바로 이제 잠을 잘 생각입니다.